아니, 이미 가짜라고 판명났는데 민주당 대변인은 왜 저럴까요?
이 업무 보고가 대통령이 마치 신이 돼가지고 공공기관장들에게 퀴즈 던지고 못 맞추면 모욕 주는 그런 예능 프로가 됐다라는 야당 비판 나오니까 그렇지 않다. 대통령실은 이 생중계 대통령이 스스로 감시 대상이 되겠다는 것이고 원형 감옥, 파놉티콘 얘기를 하면서 감시받는 자, 그러니까 대통령이 스스로 약자가 되겠다는 것이다 라고까지 했어요. 설 변호사님. 그런데 그 예로 든 게 성남시장실 CCTV였는데 이게 가짜였다는 거예요?
저 강유정 대변인이 저는 일단 오늘 나와서 하신 말씀의 두 가지를 좀 짚고 싶습니다. 하나는 왜 아직도 대통령실의 고위공직자들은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저런 얘기를 하시나요?
예.
그것도 국민들이 다 보는 유튜브도 아니지 않습니까? 일부 자신들의 진영 강성 지지층들이 많이 보는 어떤 유튜브에 나가서 어떤 국가의 어떤 중대사인지 이런 내용을 뭐 비서실장이든 뭐 국무총리든 대통령실 대변인이든 뭐 이제는 아무런 꺼리낌 없이 나오고 있어요. 어떤 비판도 없다는 듯이. 저는 이런 태도가 과연 옳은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그러면 보수 정부에서 이제 보수 유튜버 나가도 거기에 대해서 뭐라 얘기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유도 없고 어떤 정당성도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 내용을 좀 짚고 싶은데 이 말이 전부 다 틀렸습니다. 원형 감옥 파놉티콘 감옥은 뭐냐면요. 중앙탑에서 각 그 수용자들 다 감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중앙탑에 앉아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이재명 대통령이에요.
예.
자기가 감시를 받는다고요? 자기가 감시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누가 저 업무, 국정 업무 생중계를 보면서 아, 이재명 대통령이 감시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는 국민이 얼마나 있겠어요. 오히려 그 본인이 중앙에 앉아서 그 수용자인 그 공무원들을 향해서 다그치고 호통치고 아니면 비아냥거리고 이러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거기 수용 규칙 잘 따르는 어떤 한 수용자에게는 아유, 태도가 아주 좋아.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마치 강유정 대변인이 말한 파놉티콘 교도소형이라고 한다면 파놉티콘은 중앙에 감시탑이 있는 그런 교도소 형태를 말하는 겁니다.
예.
이것도 말이 안 되고요. 그다음에 이 CCTV라고 하는데 감시 대상도 아니지. 뭐 감시를 꼭 이런 식으로 해서만 감시가 되는 겁니까? 그러면 우리는 대통령에 대한 생중계가 없을 때는 대통령에 대한 감시를 국민이 할 수 없는 겁니까? 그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다고 한다면 뭐 비유한 것도 잘못됐고 성남시에서의 CCTV 더더욱 잘못됐죠. 아무런 기능이 없는 모형 CCTV라는 게 이미 수사 의견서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걸 알면서 저러는 건지 진짜 모르면서 저러는 건지 모르면서 했다면 국민을 기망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실 대변인이 특정 진영 사람들이 많이 보는 유튜브 나가가지고 파놉티콘의 그런 개념에 대해서도 잘못 이해했고 특히 CCTV, 성남시장 집무실에 있는 CCTV, 그 가짜로 판명이 났거든요. 그런데 그걸 첫 예시로, 대통령이 감시받고 있는 첫 예시로 든 것, 이걸 또 야당에서는 아첨도 적당해라. 대통령실 대변인이 버젓이 허위 사실 늘어나도 되냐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촬영 기능이 없는 모형 CCTV라고 검찰도 지금 의견을 서로 냈고 유동규 본부장도 그렇게 증언하고 있는 거네요. 대변인 어떻게 보십니까? 야당의 반발.
그러니까 우선은 지금 CCTV 관련해서는 실제 제가 예전에 이제 성남시장 시절에 그 시청 그 집무실도 갔었는데 이게 CCTV가 한 이재명 대통령이 성남시 한 시장을 한 8년 정도 했는데 이게 이제 그 기능이 있던 CCTV도 있고 없던 CCTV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다 가짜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는 좀 사실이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설주완 변호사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강유정 대변인이 이제 유튜브만 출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청와대에 있는 모든 비서실장을 포함한 정책실장 모든 참모들이 일반 신문과도 언론 인터뷰도 하고 그리고 뉴스도 다 출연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요즘에 이제 미디어 환경이 약간 이제 다변화됐기 때문에 국민들이 많이 시청하는 플랫폼에 이렇게 출연해서 국민들과 소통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